자, 무하무하 유하유하! 오늘은 오랜만에 또 찾아온 플래시게임. 자, 그러면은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아, 이거 찍신 이거 유튜브 안 올라왔지? 한번 해보긴 했는데 유튜브 안 올라가갖고 다시 해볼 거고요. 그리고 뭐 푸딩 만들기, 떡볶이 만들기 뭐 이런 거 해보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면 시작해봅시다. 올라갔다고? 찍신 올라갔어? 올라갔으면 딴 거 해야지. 자, 그러면은 <laughs> 푸딩 만들기와 떡볶이 만들기를 합시다. 푸딩 만들기! 자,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자기 푸딩이 너무 먹고 싶어져. 이런 걸 사야 되니까 외워둬. 밀가루, 물 일 리터, 설탕, 우유, 버터, 쇠컵, 냄비, 과일. 다 외웠지? 그럼 출발! 방향키로 가십시오. 야, 적어도 점프맵으로 만들지. 아까 외워둔 거 기억나? 클릭 잘못하면 처음부터. 갑자기 어떤 거 고를까? 화이트 이거 고를래? 팡팡 박력분 이거 고를래? 우리밀 이거 고를래? 내가 그냥 맞춰볼게. 내가 푸딩 만들어봤어요 님들. 만들었어. 바나나 우유로 푸딩. 그런 시점으로 봤을 때 좀 단단하게 굳혀줘야 돼요. 박력 있게 뭉쳐줘야 됩니다. 박력분. 아. 자, 그러면 우리밀. 아, 이거 맞다. <laughs> 그리고 물을 넣어야겠죠. 물 오백 리터. 물을 일 리터나 넣어야 돼? 푸딩 하나 만드는데? 야, 그냥 오백 사! 아니 무슨 푸딩을 얼마나 많아, 얼마만한 걸 만들려고 일 리터짜리. 영어 세트 소금, 우유, 버터. 컵 세트 설탕, 우유, 치즈. 주전자 세트 설탕, 우유, 버터. 자, 주전자닷컴이잖아요. 주전자닷컴. 주전자야. 진짜네? <laughs> 그리고 컵은 안에 푸딩을 봐야 되니까 투명 컵이겠죠. 아, 컵은 아무거나 사! 아, 컵이 문제냐고! 하얀 컵. 회색 컵이야? 왜? 쇠 컵이야? 뭘 보고 쇠인지 어떻게 알아? 야, 이게 쇠냐고! 야, 이게 쇠냐고! 회색 컵이지 그냥! 어떻게 알아 이걸! 방향키로 가세요. 냐냐냐. 집에 도착! 다 왔으니 슬슬 만들어볼까나? 소스 만들기. 물 클릭 후 설탕 클릭. 물, 설탕. 이색이 되면 넥스트 눌러. 넥스트. 아직 다 안 녹았어. 아, 방금 이색 아니었어? 더 진해져야 되나? 지금! 어. 자, 이번엔 설탕과 우유의 비율을 맞춰볼까? 설탕과 우유의 비율은 일 대 이야. 차례대로 눌러. 차례대로 누를 거면 의미가 없지 않아? 네. 야, 우유가 안 멈춰. 뭐야, 버그인가? 얘들아, 우유가 안 멈춰. 자, 이제 달걀 노른자만 골라볼까? 노른자가 다 뭉개졌네. 다시. 아, 잠깐만, 너무 어렵잖아! 아니 씨, 이걸 어떻게. 아니, 그리고 누가 떨어뜨리고 분리해. 분리하고 떨어뜨리지. 이걸 어떻게 잡냐고! 어, 됐다, 잡았다. 휴, 잡기 힘들었지. 자, 남은 노른자랑 아까 우유 설탕 섞은 거랑 너 섞으면 돼.
썩는 건 이러고 끝이야? 거의 다 왔어. 이제 아까 만든 소스를 넣고 반죽을 넣자. 먼저 꿀을 바르고. 꿀이라고요? 그 다음 아까 만든 소스를 넣자. 그리고 반죽을 넣고 중탕 시켜. 그 다음 거꾸로 뒤집으면 식혀야지. 아, 그리고 마지막에 푸딩을 제대로 보여달라고! 아, 기껏 완성했더니 왜 푸딩은 지 혼자 여기가 있어! <laughs> 푸딩을 보여달라고, 푸딩을! 하지만 이건 되게 옛날에 만든 게임이니까 그렇겠죠. 그러면 떡볶이도 한번 만들어보자. 떡볶이 만들기. 아, 배와 등이 만나려고 해. 그래, 이럴 땐 떡볶이를 먹어줘야 해. 이게 왜 더 옛날 거 같냐? 이런 걸 사와야 된다. 마우스 피하기로 주컵 가기까지 가자. 마우스 피하기라고요? 개쉬운데? 자, 부아부아. 아이고, 오늘 돼지각을 해버렸어요. 떡볶이를 싫어하니까 다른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여고의 전설 이거 안 했지? 찍신은 유튜브 나왔다니까? 찍신 안 나왔다고 유튜브? 안 나왔어? 아, 나왔다는 거 누구야? 그럼 찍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let's go. 수능 특집 찍신! 수능 한참 남았지만 <laughs> 시험 공부를 하나도 하지 않은 무드등. 무드등은 시험날 결국 자신의 감을 믿기로 한다. 과연 그는 잭팟을 터뜨릴 수 있을 것인가? 게임 방법 이십 번까지 마킹을 잘 클릭해주세요. 자, 보니까 이거 마킹만 다 누르면 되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찍을 때 국룰 한 번호를 일단 미는 거야. 자, 모를 땐 사 번, 모를 땐 사 번이다. 오케이, 찍신 강림했다. <laughs> 옳기? 잘 찍은 편이군. <laughs> 아, 표정 뭐냐고. 다시 해보자. 어쩔 수 없지. 그럼 두 번째 방법으로 간다. 찍신 강림! 뭐야? 진짜 강림했어, 찍신. 하지만 다 같은 번호로 해버리기. 응, 강림해봤자 같은 번호면 점수 잘 나올 수가 없어. 구십 점? 아니 미친, 삼 번밖에 안 찍었는데 두세 문제 빼고 다 삼 번이었다고? 다시 해봐. 자, 이번에 찍신 강림 안 했네. 계단 찍기법. 오케이, 계단 찍기법 갑니다. 과연? 아니, 삼 번만 찍은 게 어떻게 이거보다 잘 나오지? 아, 잠깐만. 아, 지, 아 진짜 찍어보자. 아, 나 좀 빡치네. 야, 이번, 이번에 진짜 진심으로 찍어본다. 사 번, 삼 번, 사 번.
잠시 후.
가자! <laughs> 아, 다시 삼 번만 찍어봐? 뭔가 이상해요, 이거. 삼 번만 찍어봐, 또. 설마 잘 나오겠냐? 아, 설마 이따구로 봤는데 잘 나오겠냐? <laughs> 아니네. 찍신강림 그게 떠야 되네. 야, 그럼 찍신강림 하면 백 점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? 그렇지! 이번에 진짜로 찍어봅니다. 사 번, 삼 번, 오 번, 사 번, 일 번, 이 번. 저의 찍기 실력을 한번 보시겠습니까? 어? 와! 구십오 점! 아, 아깝다. 하나만 더 맞으면 됐는데. 아, 님들도 이거 한번 해봐서 혹시 백 점 찍은 사람이 있으면은 카페에 자랑 한번 해보세요. 그렇다고 다들 백 점 찍어서 하지 말고 한 명만 자랑하면 돼. 음. 넘어가자.
이거 찍신을 했으니까 같은 학교 관련으로 여고의 전설 한번 가자. 여고의 전설 사! 내 이름은 나나영. 전교 일 등이다. 고등학교 때 내신은 금과 같기 때문에 나는 다시 공부에 전념하려 한다. 그러나 소위 논다는 우리 반 아이들 때문에 집중하기가 어렵다. 하루 이틀도 아니고 더 이상 묵과할 순 없다. 걔네가 나의 인생을 책임져주는 것도 아니니까 죽여버리겠어. <laughs> 잠깐만! 죽인다고? 아니, 그거는 좀 너무 너무하지 않을까? 조용히 좀 해줄래? 시끄러워서 공부를 못하겠잖아. 뒤지기 싫으면 나대지 말고 공부나 해라. 시끄러워서 공부 못하겠다니까. 그리고 나대는 건 니네들 아니냐? 난청 있니? 예, 뒤질래? 공부 쳐라고. 말 못 알아먹냐? 진짜 대가리 텅텅 빈 게 진짜 딱 보이네. 머가리 없는 것들은 닥쳐라. 정말 한다면 내 손맛을 보여주지. 하하, 진짜 그렇게 나왔어야지. 아, 따기 게임이네. 공격 딱! 와, 뭐야, 쫄았어. 오, 공격! 야, 나 개잘해. 피해! 공격! 뭐야, 나 개잘해! 공격! <laughs> 피해! 공격! <laughs> 개세잖아! 진짜. 아이, 뭐, 뭣도 아닌 게. 야, 이건 우리 일진회에 대한 도전이라고 생각하지. 그 도전 내가 받아주지. 뭔 일진회야. 아, 이게 인생이 만한 줄 아나 보네. 안되겠다. 참교육 피해!
느려.
야, 별거 아닌데? 주먹만 내지르고 말이야. <laughs> 어, 개약하네. 하긴 넌 시즌 원부터 허접이었지만. 그러니까 제목이 사였지. 왜 원, 투, 쓰리는 없고 사만 있냐? 에, 쿨하다. 하지만 도망치는 게 좋을걸. 아직도 단 잔챙이들이 남아있냐? 헤헤. 너가 우리 일진들을 건든 이상 우리들의 우두머리를 꺾지 않고선 계속 싸워야 할 거야. 그러고도 네가 버틸 수 있을까? 뭔 개소리야. 니네 뭐 용역이니? 뭐 돈 받았니? 왜 싸우는데? 그 애는 곽영이. 그 애는 이미 사람이 아니야. 곽영이면 옛날에 날 도와줬던 착한 아이인데. 어딜 가야 곽영이를 만날 수 있지? 대화로 풀어야겠어. 크크크, 나는 안몰 함경된 우지영. <laughs> 나는 어렸을 적 사고로 얼굴이 한쪽으로 몰려버렸지. <laughs> 근데 너 갑자기 어떻게 운동량으로 바로 나타난 거지? 날 쓰러뜨리면 곽영이가 있는 곳을 알려주지. 너의 얼굴을 다시 원래 위치로 되돌려주지. 오야, 뭐야, 왜 내려찍어? 얼굴 원위치로! 야, 맞을 때마다 돌아가네. 야, 고마워해라. 성형수술 시켜. <laughs> 자, 이제 빨리 곽영이가 어디 있는지 알려주시지, 뚱땡이. 곽영이는 지하실을 제 집 드나들 듯하지. 내가 같이 가줄게. 갑자기 웬 친절한 척이야? 아니, 이 새끼를 보니까 좀 불쌍해가지고 어, 뭔가 꿍꿍이가 있는 것 같지만 따라가보자. 나와라, 광영이! 유진 언니 고마워요. 나나영을 이리로 데려와줘서. 얜 뭐야? 뭐 네가 그럴 줄 알았다만. 에, 미안. 그럼 난 이만. 광영이는 어딨지? 안 알려줘. <laughs> 야, 새끼가 진짜 개시크한 캐릭터같이 생겼는데 뭐야? 이 자식, 어, 아니! 이 자식 마법사였나? 어, 맞으니까 눈 빨간색 돼. 어? 이 자식 좀 치는데? 피해? 짝? 어, 야, 뭐 사라졌어. 정말 훌륭하고. 지금까지 한 대도 안 맞고 여기까지 오다니. 하지만 나한테까지도 그렇게 할 수 있을까? 진다면 죄값을 독독히 치러야 할 거야. 최종 보스다. 오.
와, 뭐야! 야, 그림자 분신, 우와! 야, 안 맞아! 잠깐만, 사기예요, 이거. 맞았다. 드디어 맞네. 휴, 이 자식 피하는데도 한계가 있었겠지. 아, 얘 공격할 때마다 뭐 몸통 박치기를 하냐. 하지만 한 대도 안 맞는다고. 한 대도 안 맞죠? 으악! 어, 한 대 맞았다. 아, 한 대도 안 맞으면 뭔가 그, 그러, 그래야 나오는 엔딩이 있을 것 같은데. 아, 씨, 까비네. 자, 자, 뺨. 오. 날 이기다니 정말 대단하군. 이긴 것 같지도 않구만. 괜히 질 것 같으니까 적당한 선에서 끄는 거 아니야? 너 소원대로 니네 반 애들이 더 이상 못 떠들게 하겠다. 어, 어 그래. 몇 일 후 정말로 교실이 쥐죽은 듯 조용해졌다. 김희연 무리들은 약속이나 한 듯 자습 때 오지 않았다. 진짜 조용해져서 다행이다. 한 대도 안 맞았어야 됐나? 아, 뭔가 살짝 엔딩이 이상한데? 아니, 고작 근데 반을 조용히 하기 위해서 가정 때린다? <laughs> 아무튼 오늘 E녀 시리즈 이렇게 해봤고요. 혹시 한 대도 안 맞아서 나오는 엔딩이 있다면 카페에 올려놔 주세요. 재미가 있었다!